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며 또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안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빗달에 이 거듭되어지는 이 말의 어떤 책망과 공격 속에서 이 욥은 철저하게 이 무너짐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욥이 지금 당한 심정이 어떠하지요? 아, 나는 낯선 사람이 됐구나. 아, 나는 타국인처럼 취급받는 사람이 됐구나. 아, 나는 이제 원수가 됐구나. 제발 좀, 제발 좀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불쌍히 여겨다오. 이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나에 대해서 연민의 마음, 동정의 마음, 아니면 위로의 마음을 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지금 외롭다라고 하는 심정을 고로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말로 산산이 나를 부수었다, 산산이 부수었다, 괴롭게 했다. 이 산산이 부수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산산이 부수다라고 하는 건 그야말로 황폐하게 돼서 아무것도 남지 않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야, 이 그냥 이 무책임한 충고, 야, 욥에게 분명히 원인이 있을 거야. 찾아봅시다. 아니, 우리말이 틀리지 않았을 텐데, 욥이 자기가 모르고 있을 텐데 라고 하는 이런 이 무정한 이 신앙의 판단들이 얼마나 치명적이었던지 욥이 속사람이 완전히 산산이 부서지게 되어졌다, 황폐하게 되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 앞에서 다시 한번 원망할 수밖에 없고 이 탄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나를 계속해서 비판하려고만 하면 비판할 이야기밖에 없을 텐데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냥 우리가 상처 주었다 뭐 이렇게, 그 사람이 못 받아들이니까 지금은 좀 그게 쓰지만, 야, 원래 양약은 입에 쓴 거야. 좀만 있으면 괜찮겠지. 때론 우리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수 있는 일들이 한 사람으로 하여금 이 속사람이 완전히 산산이 부서지는 일들이 될 수도 있겠다.
아, 그렇구나. 신앙인의 언어 하나가 죽어져가는 영혼을 살리는 일에도 크게 쓰임받을 수 있겠지만 신앙의 언어 한마디가 한 사람을 완전히 이렇게 넘어뜨릴 수도 있겠구나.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신앙의 언어, 영적인 지식에 대한 책임감과 무게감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 영적인 지식과 신앙의 언어 가운데에서 책임감과 무게감이 있는 신앙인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욥에게 가장 힘든 이 상황은 무엇이냐면 철저하게 자신만 혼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사람들도 그렇죠. 뭐 심지어 뭐 나의 형제들, 뭐 내 집안 사람들, 심지어 인 종들, 또 같은 침상에 있는 아내의 숨결조차도 다 나를 미워하고, 내 허리의 자식들, 이 허리의 자식들, 이미 욥의 자식들은 다 죽었으니까 뭐 둘 중 하나겠죠. 욥이 아내와의 관계 이외에서 자식들을 얻었던지. 그런데 욥은 뭐 그런 사람이 아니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말씀하셨으니까. 이 언어의 표현적으로 이 모태의 자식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머니의 자식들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기도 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형제들. 아니 보통 그렇잖아요. 이 아내가 마음을 못 알아주고 부모와 자식들이 마음을 못 알아줘도 형제들 중에 한 명이라도 마음을 알아주면 괜찮을 텐데 그런 형제 한 명 없다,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뭐 친척들, 친구들 아무도 남지 않았다. 심지어 욥을 지금 가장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수처럼 나타나신다. 지금 하나님조차도, 아니 하나님 자신이 나를 법정에서 고소한 마치 그런 고소인 같다라고 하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엇이냐면 나는 철저하게 혼자 됐구나. 이것이 욥에게 가장 힘든 일입니다. 아, 하나님조차도 나 미워하나 보네. 하나님이 나 버리셨나 보네. 하나님 나를 멀리 하시나 보네. 아니 사람은 나를 멀리 할지언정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아주 철저한 이 고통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내가 부르짖지만 우리가 이 6절 말씀 보면 이런 표현을 쓰죠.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 하나님 주권 안에서 이 고통을 허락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포위하셨기 때문에, 에워싸셨기 때문에 이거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소연할, 다시 한 번에 숨 돌릴 만한 기회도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다. 부르짖는다. 이 부르짖는다라고 하는 게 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돌아보십시오라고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바로 그런 보장된 권리거든요. 하나님의 관심을 초청하는 단어이거든요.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한 번만 내 입장을 말하고 싶은데 라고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철저하게 욥을 무장 해제시키셔서 욥에게는 아무런 수단이 남지 않았고, 그리고 아무런 수단이 남지 않은 욥을 철저하게 사람들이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을 가장 힘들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욥기를 보다 보면 우리가 한 가지 발견하게 되는 지혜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욥기 13장 16절 말씀을 보면 욥이 이렇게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대적하시니 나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이 말은 내가 이제 죽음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주 앞에 서게 되어지고 나의 형편을 주께 아뢰 것입니다. 자, 욥이 우리에게 전하는 지혜가 한 가지가 있고 도전한 지혜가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내가 이 삶에 이 죽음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거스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합니다. 내 지혜로 그것을 다 할 수 없겠죠. 그러나 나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다라고 한다면, 한 가지 기회가 있다라고 한다면, 죽음 이후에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져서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한 가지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 끝까지 서 있는 자의 죽음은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지는 기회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욥의 입장에서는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욥에게 중요한 것은 이 고난이 끝나느냐 안 끝나느냐, 이 고난 가운데서 내가 사람들 앞에서 어떤 대우를 받느냐 못 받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 고난 가운데서 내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서고 싶다. 고난 가운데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서서, 그래서 죽음 이후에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을 돌아보는 자리를 나는 포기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욥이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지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욥의 친구들은 지금 욥이 무엇을 잘못했네 안 했네, 우리가 찾지 못한 잘못이 있을 거야, 우리의 생각에 틀렸을 리가 없어, 여전히 자신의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데 욥은 무엇이냐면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수용할 수 없지만, 내가 알 수 없지만 내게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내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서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그 얘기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바로 그 믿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의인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이 식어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바로 같은 은혜가 오늘 말씀 속에 등장을 하고 있죠. 자, 우리 대속자, 구속자 혹은 보수자라고 하는 이 고엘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 간절한 간청을 욥이 지금 21절부터 하고 있습니다. 나의 친구야, 나의 사람들은 아무도 나를 불쌍히 여기지 않는구나. 그래서 나의 이런 외로운 심정, 욥의 이 고립되고 고독한 심정을 누군가 알아줬으면, 그래서 누군가 책에 기록할 수 있었으면, 이런 말을 하지요. 그러면서 무슨 표현을 쓰냐면 기록하되 지워지지 않는 기록을 남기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죽음 이후에라도 사람들이 나를 잊혀질 만한 그런 시절이 오더라도 욥의 죽음이 이 약한 자의 죽음이 아니라 이 의로운 자의 고난당함 속에 있었던 죽음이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누군가에 의해서 그것이 쓰여졌으면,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렇지 않고서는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철저한 고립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무슨 얘기를 합니까? 자, 25절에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설 것이다. 이 대속자라고 하는 말, 이 고엘, 보수자, 때는 보복자고 대신 치러주는 사람, 대신 물어주는 사람, 땅을 빼앗길 위기에 있을 때 그 빚을 대신 갚아주어서 땅을 보존시켜 주기도 하고, 빚지고 종이 될 위기에 있을 때 그 빚을 대신 갚아주어서 종이 되지 않게 해주고, 때로는 억울한 일과 죽임을 당했을 때에 그에 대한 이 복수를 감행해줘서 그래서 공동체 가운데에 함부로 타인의 생명이나 몸을 상하게 하는 일이 없게 되어진 일을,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일을 하고, 그리고 룻의 이야기에서처럼 이 결혼하지 못하고 혹은 남편과 아이가 다 죽어서, 아들이 죽어서 그 집안의 대가 끊기게 되었을 때에 이 결혼 친척 형수와 결혼한다든지 결혼을 해주어서 자신의 재산을 할애하면서 그 아이를 키우고 장성하게 해서 그 집안의 대가 끊기게 않게 해주는 사람, 보아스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이 대속자라고 불려지는 이 고엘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역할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욥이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셔서 마침내 땅 위에서 설 것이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하냐면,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다. 무슨 말을 합니까? 욥이 내가 죽는 것이 명확합니다. 그렇죠? 내가 죽음이 임박했고 죽게 될 것인데, 근데 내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죽음 이후에 하나님을 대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과 대면하는 이 대면이 원수들 간의 대면인가? 그렇지 않다. 지금 하나님이 마치 나를 원수로 삼으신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너무 괴롭고 외로운데, 근데 내가 죽음 이후에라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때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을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라고 했던 욥기 13장의 이야기처럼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지고 친근한 관계로 서게 될 것이다. 누구 때문에? 이 대속자가 나에 대해서 중보해 주었기 때문에. 이 욥이 뭐 예수님 메시아에 대한 선고를 들은 것도 아니고, 그렇죠? 예. 그리고 그에게 어떤 다른 지식이 미리 임해서 예언이 임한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무엇입니까? 욥이 전하는 지혜는 무엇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다 알 수 없다. 하나님, 내가 알지 못한 것, 내가 얘기하지 못했던 것도 준비해 놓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지혜를 배워가는 사람이 욥 아닙니까? 그런데 욥에게 무엇인지는, 누구인지는 알 수 없으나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희망을 둡니다. 하나님이 나를 원수진 것 같은 고립감은 이건 마지막 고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나를 포기한 것 같은 이 시절에 하나님만이라도 내 편 들어주면 내가 위로가 될 텐데, 마치 하나님조차도 나를 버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 외로운 욥이 자신의 그 모든 상황에 대한 해석과 해답을 누구 앞에서 하고 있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해석하려고 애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욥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욥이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그런 희망과 소망을 욥에게 주셨다. 언젠가 지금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나를 변호하지 않을 텐데, 근데 하나님 안에서는 분명히 나를 변호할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 안에서의 희망과 소망을 꺾지 않는 자의 모습이 오늘 바로 욥에게 나와 있는 모습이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압니다. 내가 압니다.
비록 지금 내가 죽어져 가고 있는 것 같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관계로 분명히 이 회복되어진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와, 이 고립감이 무너져 있을 때 모든 사람들은, 보통의 사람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게 할 텐데 하나님은 욥에게 꺼지지 않는 소망을 주시더라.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는 그 소망. 그러나 하나님 안에 무슨 방법이 있겠지, 대속자가 나를 위해서 중보해 주겠지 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소망을 꺾지 않게 하시더라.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소망, 하나님 앞에서만 준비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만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만 보게 되어지는 그 소망을 우리 고립당한 자들, 고독한 자들, 외롭다고 여기는 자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 소망을 두게 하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이 모두 나를 외면할 때, 나에게 장벽을 칠 때, 때로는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하나님조차도 나를 적대시하는 것 같은 깊은 고독함에 빠질 때에도 하나님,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언어는 한 사람을 산산이 부숴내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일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하신 섭리 가운데 우리를 초대할 줄로 믿습니다. 욥이 하나님 편에서 세워진 대속자를 소망하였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시작되어지는 그 구원과 희망과 새 시작의 그 소망을 꺾이지 아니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